결국 단일화 파동, 후보 교체 파동이었다면 결국 앞으로 국민의힘의 본질은 이걸 겁니다. 답은 있는데 답대로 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왜 도대체 아직까지 지금도 윤석열 전 대통령과 제대로 거리를 두지 못했냐. 이게 앞으로 있을지도 모를 전당대회 핵심 논제가 될 겁니다.
결국 사실 이 선거는 계엄으로 비롯된 선거였잖아요. 탄핵에는 반대하고 계엄에도 반대한다. 이것까지 포함하는 거예요. 계엄이 탄핵당하지 않을 정도의 경미한 문제다라는 얘기니까 그건 사실상 계엄에 대한 반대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계엄 반대에 대해서 설득력 있고 믿을 만한 입장, 그리고 거기에 걸맞는 행동이 따르지 못한다면 이기기 어려운 선거예요. 저희 당이 사실 그걸 제대로 해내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탄핵 반대라는 것은 어떤 윤석열 대통령 개인 탄핵을 넘어서서 자유민주주의 체제, 법치주의 탄핵을 막기 위한 거예요. 전 재작년에 비윤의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작년에 이제 탄핵은 윤석열 대통령 개인 탄핵을 넘어서 자유민주주의, 법치주의 탄핵이 된다. 그런 우려 때문에 제가 탄핵 반대 운동을 한 거고요.
탄핵 반대 당론으로 하는 거를 무효해야 된다는 게 이제 윤상현 의원 얘기고, 한동훈 전 대표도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에서 이거 앞으로도 이거 뭐 탄핵이든 계엄이든 뭔가 제대로 입장 정리 똑바로 또 못하면 더 어려워진다. 이현종 의원, 뭐 이걸 어떻게 여전히 이게 대선 끝나고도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전히 왜 대선에 졌는지 패배했는지를 모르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결국 이게 국민의힘의 주류가 여전히 이제 친윤이라는 그런 사실, 물론 친윤도 지금 분열되고 있습니다만은 그런 잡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문제는 이제 오는 16일 날 있을 원내대표 선거에서 누가 당선되느냐 여부가 저는 굉장히 중요한 발걸음이라 생각이 들어요. 벌써부터 뭐 나경원 의원이나 뭐 김기현 의원이나 뭐 이런 분들 출마설도 나오고 있던데, 만약 이렇게 지난 그 계엄 과정, 탄핵 과정에서 정말 윤 대통령한테 한마디도 못하고 정말 이 오려 따라갔던 그리고 또 탄핵 반대 운동을 했던 분들, 또 한남동 앞에서 했던 분들, 이런 분들이 만약에 원내대표가 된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국민의힘은 아마 이 갈등 구조로 벗어나기 어려울 겁니다.
예. 예.
결국 국민들이 지금 요구하는 거는 새로운 탄생인데, 지금 여전히 윤상현 의원 매일처럼 윤 어게인 지금 하고 있다가 지키려고 하고 있다가 또 여전히 또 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분들이 다시 나가서 원내대표 되고 이런다 그러면 과연 당에 희망이 있겠습니까? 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벌써 이제 지금 민주당은 내년 지방선거를 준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이 마지막 남은 권력이 지금 국민의힘이 가지고 있는 게 지방 권력입니다.
예.
지금 벌써 서울시장이나 몇몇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내년 6월 지방선거 이렇게 끝나버리면 정말 모든 걸 다 있는 상황이에요. 그걸 눈앞에 뻔히 보고서도 아직까지도 저렇게 뭔가 확실한 선을 못 긋고 있다는 거는 글쎄요, 이거는 뭐라고 이야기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은 뭐 여러 그 내각에 뭐 합류를 시키거나 하면서 이재명 대표 스스로도 대통령 스스로도 인재를 키우는데 반면에 국민의힘은 인재를 죽이기 하고 있다 뭐 이런 말.
그렇죠. 그래서 결국 뭐 옛날에 했던 분들 다시 다 컴백하는 거 아니겠어요?
예.
원내대표 선거 때문에.
근데 하나 궁금한 게 뭐냐면 저희 화면이 바뀌었는데 여기요. 만약에 이제 16일 오후 2시에 원내대표 선거가 있다. 아까 이현정 의원 말씀은 김기현, 나경원 이 두 사람은 뭐 기존에 당대표도 했고 원내대표 했기 때문에 뭐 기득권 아니냐는 비판하셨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 한동훈 전 대표 쪽이나 친한계에서는 누구를 밀고 있는 겁니까? 여기 그런 인물들은 또 보이지 않아서 뭐 어떻게 판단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굳이 한동훈 전 대표와 어떤 직접적으로 친분이 있는 분들, 막 그런 분들 중에서 중진들은 많이 없죠.
예.
그렇다 하더라도 그래도 그 지난 과정에서 좀 중립적이었고 또 그래도 좀 이게 뭐 이 친윤쪽하고 좀 거리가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나와서 사실상 원내대표가 돼야 그나마 그래도 양쪽에서 다 어떤 면에서 좀 받지 않겠는가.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뭐 저런 분들이 역시 내가 해야 된다고 이야기 나서고 있으면 제가 볼 때는 가망이 없다고 봅니다.
짧게만요.